아버지는 마지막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육십팔 세 이후 그토록 바라던 여행이 평생 휠체어를 타게 만든 사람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길을 잃고 쓰러진 채 누구도 곁에 없던 한 어르신. 피로에 무리한 일정으로 골절을 입고 그 자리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안 갔을 겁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단순한 여행 정보가 아닙니다. 살아 돌아오기 위한 지침서입니다. 저는 오십 년 동안 노인의학만을 연구한 의사입니다. 수많은 환자들이 여행 중 생명을 위협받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준비 없는 여행은 단순한 모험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 중 한 분은 공항에서 쓰러졌다가 제가 알려드린 방법 덕분에 삼십 분 만에 구조됐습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선생님 영상이 없었으면 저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겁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의 인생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끝까지 보세요. 한재문 씨는 칠십사 세였습니다. 평생 꿈꿔왔던 일본 도쿄 여행을 드디어 떠났습니다. 동네 노인회관에서 친구들에게 자랑하며 출국 전날까지도 설렘을 감추지 못했죠. 오십 년 동안 일만 했는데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이다 라며 웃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건강검진 결과도 좋았고 가이드북도 열심히 읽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도쿄 신주쿠. 한재문 씨는 잠시 혼자 구경을 나섰습니다. 그때부터 일이 벌어졌습니다. 복잡한 거리, 낯선 간판, 빠르게 어두워지는 하늘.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노안이 온 눈으로는 표지판이 흐릿했고 걷는 속도가 빨라지자 방향 감각도 점점 흐려졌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지? 호텔은 어느 쪽이었더라? 불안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핸드폰 배터리는 바닥이었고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다섯 시간을 같은 골목에서 맴돌다 탈수가 오고 결국 쓰러졌습니다. 지나가던 한국인 여행자가 발견하지 않았다면 구급차로 실려갔을 때 그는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에 있는지도 말하지 못했습니다. 병실에 누워 멍한 눈으로 천장을 보며 내가 왜 혼자 나갔을까 그 말을 반복했습니다. 딸이 급히 일본으로 날아왔습니다.
아버지가 길을 잃으셨다는 말을 들었을 때 가슴이 철렁했어요. 절대 혼자 나가시게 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그녀는 병실 앞에서 끝내 눈물을 보였습니다. 노년기에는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는 순간 방향 감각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시력, 청력, 균형 감각이 젊을 때와는 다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판단력도 쉽게 흐려집니다. 이 모든 것이 한재문 씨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당신에게도 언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행 중 길을 잃지 않으려면 반드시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째, 여권 사본과 가족 연락처가 적힌 이름표를 몸에 지니세요. 둘째, 실시간 위치 공유가 가능한 앱을 설치하고 가족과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세요. 셋째, 밝은색 옷을 입고 군중 속에서도 쉽게 눈에 띄도록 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절대 혼자 움직이지 마세요. 반드시 누군가와 함께 다니셔야 합니다. 한재문 씨는 퇴원 후 저를 붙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는 혼자 여행하지 않겠습니다. 이번엔 진짜 무서웠습니다. 그의 고백이 오늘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에게 가장 값진 예방이 되길 바랍니다. 여행은 설렘이 되어야 합니다. 절대 후회가 되어선 안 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약 복용 시간이 어떻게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칠십이 세의 박영자 씨입니다. 십 년 넘게 심장약을 아침 칠 시, 저녁 칠 시에 정확하게 드셔온 분이었습니다. 약을 거른 적도 없고 건강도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가을 딸과 함께 하와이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엄마, 이제는 쉬면서 인생을 즐기셔야죠. 제가 다 준비했어요. 딸의 말에 박영자 씨는 오랜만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약도 챙겼고 복용 시간도 체크했다고 생각했지만 문제가 생긴 건 시차였습니다. 하와이의 시간은 한국보다 거의 하루 느렸습니다. 첫날부터 박영자 씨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지금이 한국 시간으로 아침이던가? 약을 먹었나 안 먹었나? 시차 때문에 복용 시간이 완전히 뒤틀리기 시작한 겁니다. 알람도 한국 시간 그대로였고 약 먹는 시간이 점점 헷갈려졌습니다. 여행 셋째 날 와이키키 해변을 걷던 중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숨이 막히고 어지러움이 밀려왔습니다. 안 돼, 약을 먹었어야 하는데. 가방을 열고 약을 찾으려 했지만 손이 떨리고 머리가 어지러워 제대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응급실에 실려간 박영자 씨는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있었고 의사들은 상황 파악에 시간이 걸렸습니다. 무슨 약 드셨어요? 라는 질문에 영어로 약 이름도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주치의가 다 알아서 해줬는데 그녀는 병원 침대에서 불안과 당황 속에 눈을 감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응급처치 후 상태는 안정됐지만 이틀 동안 병원에 입원해야 했고 나머지 여행 일정은 모두 취소됐습니다. 약만 제대로 먹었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병실에 앉은 그녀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습니다. 딸한테도 미안해서 얼굴을 못 보겠더라고요. 노년기에는 약을 거르거나 잘못 먹는 일 하나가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심장약, 혈압약, 당뇨약은 꼭 정해진 시간에 드셔야 합니다. 해외여행에서 약을 안전하게 복용하려면 반드시 다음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첫째, 여행 전에 주치의나 약사와 상의해 시차에 맞는 복약 계획을 세우세요. 둘째, 하루치씩 나눠 놓은 약통을 사용해 시간과 요일을 구분해 두세요. 셋째, 알람은 현지 시간 기준으로 새로 맞추세요. 넷째, 여권과 함께 복용약 이름과 복용법을 적은 메모를 영어로 준비해 주세요. 여행은 잠깐이지만 건강은 평생입니다. 준비만 잘하면 이런 위기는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기후 변화가 어떻게 여행자를 병실로 데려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칠십오 세 문도현 씨는 은퇴 후 아내와 함께 유럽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로마, 파리, 바르셀로나. 평생 책으로만 보던 곳들을 드디어 직접 보기로 한 것이었죠. 이제야 아내랑 같이 세상을 보게 됐어요. 출발 전 그의 얼굴에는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를 놓쳤습니다. 그들이 떠난 팔월은 유럽 폭염이 가장 심한 시기였습니다. 로마에 도착한 첫날 기온은 삼십팔 도를 넘었고 햇볕은 피부를 찢는 듯 했습니다. 우린 에어컨 없이도 잘 살았잖아. 문도현 씨는 이렇게 웃으며 관광 일정을 그대로 진행했습니다. 오전부터 콜로세움을 걷고 해가 뜨거워질수록 땀이 흐르고 입이 마르고 다리는 무거워졌습니다. 조금만 더 보자는 생각에 물 한 모금 마시고 또 걸었습니다. 오후 이 시 그는 어지럽고 시야가 흐려지더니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여보, 나 좀 이상한데. 그 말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응급차에 실려간 그는 체온이 사십 도까지 올랐고 심한 탈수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조금만 더 늦었으면 위험했을 겁니다. 그는 병원 침대에서 링거를 맞으며 말없이 천장만 바라봤습니다. 한국에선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는데 그는 왜 이렇게 된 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당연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열을 잘 배출하지 못합니다.
갈증을 덜 느끼고 땀이 덜 나고 체온 조절도 느려집니다. 게다가 문도현 씨는 고혈압약을 먹고 있었는데 이 약은 탈수를 더 쉽게 만듭니다. 아내는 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쓰러졌을 때 난 정말로 당신을 잃는 줄 알았어요. 문도현 씨는 병실에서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내가 너무 무모했어. 조금만 조심했으면. 기후에 준비하지 않으면 여행은 위험합니다. 특히 노년기엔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여행 전 그 도시 날씨를 꼭 확인하고 너무 더운 시기는 피하세요. 둘째, 햇볕이 강한 날엔 부채나 선풍기, 모자, 물병을 꼭 챙기세요. 셋째, 관광은 아침이나 저녁에 하고 한낮에는 꼭 실내에서 쉬세요. 문도현 씨는 퇴원 후 일정을 바꿨습니다. 아침에만 나가고 낮에는 호텔에서 쉬고 저녁에 짧게 산책을 했습니다. 이게 진짜 여행이네요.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그는 그렇게 웃으며 진짜 휴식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네 번째 이야기는 노년층이 해외에서 어떻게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칠십 세의 배정희 씨였습니다. 그녀는 평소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제법 잘 다뤘고 여행도 혼자서 계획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요즘은 인터넷으로 다 할 수 있잖아요. 저 혼자도 충분해요. 배정희 씨는 자신감에 차 있었고 딸의 도움 없이 혼자 파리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온라인에서 파리 중심가 아파트를 아주 저렴한 가격에 예약했을 때 진짜 운이 좋다 생각했죠. 그녀는 이메일로 받은 안내에 따라 계좌 이체로 숙박비 전액을 미리 보냈습니다. 삼십 퍼센트 할인이라니까요. 파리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약한 주소에는 그런 숙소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건물은 맞았지만 관리인은 그런 숙박업체는 들어본 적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배정희 씨는 자신이 사기를 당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설마 내가 이런 사기를? 그녀는 낯선 도시에서 발이 묶였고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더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오후 쇼핑을 하던 중 지갑이 도난당한 것입니다. 여권, 신용카드, 현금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파리 경찰에 신고했지만 언어가 통하지 않았고 경찰은 단순 접수만 했습니다. 여기선 이런 일이 흔해요. 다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냉정한 말만 돌아왔습니다. 결국 그녀는 대사관에 연락해 임시 여권을 발급받았고 딸에게 도움을 요청해 송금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숙박비와 현금은 되돌릴 수 없었고 여행은 불안과 눈물 속에 무너졌습니다. 왜 내가 이런 대상이 된 걸까요? 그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이든 아시아 여성이라 쉽게 속일 수 있다고 본 것 같아요. 현실은 냉혹합니다. 노년층은 범죄자에게 쉬운 목표로 보이곤 합니다. 몸이 빠르지 않고 순간 대처 능력이 떨어지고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을 거란 생각도 영향을 줍니다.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선 반드시 준비가 필요합니다. 첫째, 믿을 수 있는 여행사나 잘 알려진 숙박 사이트만 이용하세요. 둘째, 여권 복사본은 따로 가방에 넣고 원본은 호텔 금고에 보관하세요. 셋째, 카드 비밀번호는 누구에게도 알려주지 말고 현금은 한 곳에 모아두지 마세요. 넷째, 현지에서 흔한 사기 수법을 미리 검색해 두세요. 너무 좋은 조건은 대부분 사기입니다. 배정희 씨는 귀국 후 말했습니다. 다음 여행은 무조건 믿을 수 있는 데서 예약할 거예요. 절대 혼자 결정 안 해요. 그녀는 밤새 호텔 로비에서 잠도 못 자고 떨었습니다. 한 사람의 잘못된 선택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시간을 망칠 수 있다는 걸 그날 알게 됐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는 수면 부족이 어떻게 노년기 여행자에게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칠십이 세 오미자 씨는 평생을 교사로 살다 은퇴 후 평소 좋아하던 클래식 음악을 듣기 위해 오스트리아 비엔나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모차르트와 베토벤의 도시에서 진짜 클래식을 듣는 게 제 버킷리스트였어요. 그녀는 오랜만에 설렘을 안고 십사 시간이 넘는 비행을 견디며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여행을 많이 다녀본 주변 사람들은 도착 첫날은 꼭 쉬라고 조언했지만 오미자 씨는 미리 예약해둔 오페라 공연이 있었고 이왕 온 김에 하루라도 더 보자는 생각에 그날 저녁 바로 공연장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장거리 비행과 시차, 낯선 환경은 그녀의 몸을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공연 내내 졸음과 싸웠고 호텔에 돌아와서도 뒤척이느라 겨우 삼 시간 정도만 잠을 잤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불 하나만 덮으면 푹 자는데 여긴 소리도 다르고 침대도 낯설고 냄새도 좀 달라요. 그녀는 피로한 몸을 이끌고도 다음 날부터 무리하게 관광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여행 삼 일째 되는 아침, 오미자 씨는 어지럽고 힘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시간 아깝다는 생각에 일정을 강행했습니다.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잠들었다가 화장실에 가기 위해 일어났는데 일이 벌어졌습니다. 방 안이 어두운 상태에서 조명을 켜지 않고 움직이던 중 침대 옆 테이블 모서리에 발이 걸렸습니다. 순간 중심을 잃은 그녀는 그대로 바닥으로 넘어졌고 심한 통증에 혼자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갑자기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스위치가 어디 있는지도 생각이 안 났어요. 그녀는 바닥에 누운 채 밤을 지새웠고 아침이 되어 청소하러 들어온 호텔 직원이 발견해 구급차를 불렀습니다. 다행히 엑스레이 결과 골절은 아니었지만 온몸의 멍과 통증으로 인해 남은 여행은 모두 취소해야 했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운 오미자 씨는 창밖을 보며 말했습니다. 평생 꿈꿔왔던 여행이었는데 내가 왜 이렇게 무리했을까요? 그녀는 창피하고 속상한 마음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면 부족은 단순한 피로로 끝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면 잠을 적게 자면 몸이 덜 회복되고 머리가 멍해지고 방향 감각도 흐려집니다. 특히 밤중에 화장실을 가려다 넘어지는 사고는 노년층에게 아주 흔한 일입니다. 작은 실수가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겁니다. 이런 일을 막기 위해 여행 중에는 수면 환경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긴 비행을 한 날은 일정을 비우고 충분히 쉬세요. 둘째, 귀마개, 안대, 작은 베개 같은 익숙한 물건을 챙기세요. 셋째, 방 온도나 조명을 자기 스타일에 맞게 조절하세요. 넷째, 관광 일정 사이에 아무것도 안 하는 날을 꼭 넣으세요. 늦잠 자는 날도 여행입니다. 오미자 씨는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말했습니다. 하루만 더 쉬었어도 나머지 일정을 다 즐길 수 있었을 텐데요. 그녀의 말은 단순한 후회가 아니었습니다. 무리하면 모든 게 무너진다는 걸 몸으로 배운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여행은 건강을 깎아내는 고행이 되어선 안 됩니다. 여행은 즐거워야 하고 돌아와서 더 건강해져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육십팔 세 이후 여행에서 어떤 위험들이 생길 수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여행을 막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행을 가지 말라는 게 아니라 준비 없이 가는 여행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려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지금까지 들려드린 다섯 가지 이야기는 모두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환자분들의 이야기입니다. 길을 잃고 탈수로 쓰러졌던 한재문 씨, 약 복용 시간이 꼬여 심장 문제를 겪은 박영자 씨, 폭염에 쓰러졌던 문도현 씨, 숙소 사기와 도난으로 고생한 배정희 씨, 수면 부족으로 낙상사고를 겪은 오미자 씨. 이 다섯 가지 모두 충분한 준비만 있었다면 막을 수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노년기 여행에서 꼭 기억하셔야 할 다섯 가지 원칙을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혼자 움직이지 마세요. 둘째, 약 복용 시간을 미리 조정하세요. 셋째, 기후와 환경 변화에 예민하게 반응하세요. 넷째, 사기와 범죄에 대비해 숙소와 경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다섯째, 휴식 없는 여행은 절대 하지 마세요. 잠은 곧 안전입니다. 저는 오십 년간 의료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그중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행 가서 아프면 어쩌나, 그냥 집에 있어야지. 하지만 저는 그 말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조금만 준비하면 육십팔 세 이후에도 충분히 멋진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팔십 세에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다녀오셨습니다. 그분은 출국 전에 저와 꼼꼼히 상담을 했고 건강 상태도 점검받고 모든 준비를 마친 후 여행을 떠났습니다. 돌아오셔서 하신 말씀이 지금도 기억납니다. 이런 행복을 느끼려고 팔십 년을 산 것 같아요. 여행은 인생을 풍요롭게 해야지 빼앗아가선 안 됩니다. 이 영상에서 전해드린 이야기를 기억하고 그 지혜로 준비하신다면 여러분도 훨씬 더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부모님도 여행을 준비 중이신가요? 이 영상을 한번 공유해 주세요. 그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여행 중 겪었던 어려움, 그걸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경험이 다음 사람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따뜻한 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행 준비물, 필수 점검 리스트, 그리고 여행지별 맞춤 건강 팁을 더 깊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알림 설정해 두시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겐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꼭 준비하세요. 여러분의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을 언제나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